1인용 식탁 그냥 다 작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침대 옆까지 오는 이동식 테이블부터 인스타 감성 반타원 식탁까지 여러분의 식사 시간을 즐겁게 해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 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인용 식탁 고르실 때는 먼저 의자에 앉는 입식인지 바닥에 앉는 좌식인지 보셔야 하고 공간 활용 좋은 접이식이나 이동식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원목 감성인지 튼튼한 철제 프레임인지 디자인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쿡차 알루미늄 레트로 꽃밥상입니다. 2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추억의 밥상으로 할머니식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알루미늄이라 아주 가볍고 다리도 접혀서 보관이 편리합니다. 다만 좌식이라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조금 아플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퓨핸 3세대 높이 조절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이건 침대나 소파 옆에 두고 쓰기 좋은 이동식 테이블로 내 몸에 맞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바퀴가 있어서 어디든 끌고 다닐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다만 상판이 조금 작아서 푸짐하게 차려 먹기에는 부족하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3위는 가구느낌 모던 테이블입니다. 이건 3만원대 가성비 좋은 입식 테이블로 디자인이 심플하고 모던해서 식탁은 물론 노트북 책상으로 쓰기에도 아주 좋고 튼튼합니다. 다만 완제품이 아니라 직접 조립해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2위는 모가 국내 제작 반타원 1인 식탁입니다. 이건 요즘 가장 유행하는 반타원 디자인의 프리미엄 식탁으로 벽에 착 붙여서 쓸 수 있어 공간 활용이 좋고 국내 제작이라 마감도 훌륭하며 인테리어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대망의 1위는 실버미어 1인 식탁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자취생 필수템입니다. X자로 튼튼하게 지지해주면서 필요할 때만 펴서 쓰고 안 쓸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접이식이라 공간 활용 끝판왕이고 가격도 4만원대로 합리적인 최고의 가성비 식탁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